Hi 아빠, Hi 엄마, Hi 누나. This is my house. 여기. 티나 엄마 친구가 파는 집인데, 음, 일 년 동안 못 팔으셔가지고, 어, 내가 여기 이 층에 살도 된다고 그랬어. 그래가지고 들어갈 거야. 이 타운이 토와코라고 그러는데, 음, 좋은 타운이고, like, 나쁜데 여기 별로 가까운 데 없어. 다 돈 많은 사람들이야. 아이고, 샥 한 번에 이렇게 멋지게 열려야 되는데 잠깐 한 번 더. 이, 이제 안 열려. 어, 슝. <laughs> 신발 벗고 여기 있는 신발 다 입고, 그 다음에 처음 들어올 때 부엌이거든? 근데 깨끗이 이렇게 돼 있어. 내가 해가지고. 그 티나 친구가 시카고로 이사 간다 그래가지고 필요 없는 건 나한테 다 줬거든. 그래가지고 뭐 쓰, 쓰는 거는 다 있어. 그릇하고 프라이팬하고 그런 거 다 있고 컵 다 있고, 여기에 그 파란 거는 햄버거 만드는 거고, 그 다음에 와플 만드는 것도 있어. 그 하얀 거. 그리고 이거는 안 쓸 것 같은데 그냥 줬어. 그 다음에 냉장고 안에는 아무것도 없어. <laughs> 근데 그저께 여기 이사 오고 그 다음에 오늘 쇼핑 갈 거야. 그러니까 오늘 저녁 prayer meeting 전에 갈 거야. 그게 부엌이었고, 그 다음에 여기는 living room인데 사람들이 자꾸만 집 보러 오거든. 근데 자꾸만이 아니고 한 일주일에 한 번? 근데 그냥 여기 안에는 깨끗이 해놓으려고 그 사람들이 보기 좋게. 내가 여기 처음 들어와서 열두 시, 아침 열두 시부터, 아니 저녁 열두 시부터 아침 다섯 시까지 vacuum하고 닦고 이거 다 청소하고 그랬다. 엄마처럼. 여기가 두 번째 방인데 여기는 이제 여기에서도 있었을 수 있는데 어, 여기는 이제 그게 없어. 옷 거는 곳이 없어. 아니면 옷 거는 데가 정말로 작아. 그래가지고 저거밖에 없어. 근데 다섯 시간 동안 음악 틀고 청소했어. 불 켜고 여기는 부, 아니 부엌이 아니고 화장실. 화장실이고 깨끗하게 써. <laughs> 그 펭귄 그것도 그 티나 친구가 줬고. Hi. 머리 짧게 잘랐어. 그리고 티나 엄마하고 아빠도 나한테 어, 그 집에서 안 쓰는데 어, 필요하냐고 물어봐가지고 많이 주셨고. 나도 처음에는 다 안 가져간다고 그랬는데 목걸이, 타이, 오피스 여기에서 공부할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잘 거고. 내가 찾아봤는데 내가 엄마하고 아빠 사진이 하나도 없어. 그래가지고 다음번에 엄마하고 아빠 사진 한 개 가져오려고. 여기서 자고. 꼭 한국같이.
근데 여기에서 blanket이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여섯 개야. 그리고 또 heating pad이 있거든? 티나 엄마가 주신 거. 근데 그건 발 밑에 놓고. 여기에서 공부할 거고. 여긴 옷장. 옷 다 걸어놓고 이제 안 쓰는 거 여기에다 많이 넣었어. 근데 이건 양말하고 어, 팬티, 그 다음에 반바지하고 넉닝구, 그 다음에 빨래할 거. 빨래는 티나 집에 가서 해야 돼. 아니면 여기 옆에 coin laundry 가서 해, 할 거야.